잘 모르셨죠? <laughs> 제가 이대엽 시장 있을 때 여기서 근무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때는 사실은 노무현 정부 하에서 문재인 민정수석의 탄압을 받던 때입니다. 탄압을 받던 때예요. 그래서 제가 서울중앙지검 2차장, 이 자리는 반드시 그 다음에 검사장이 <laughs> 되는 자리예요. 근데 1차장, 3차장은 검사장이 됐고 저만 딱 빠졌습니다. 왜냐하면 노무현 대통령 말을 안 들었다고 그랬어요. 또 DJ 말을 안 들었다고 그랬어요. 근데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얘기가 길어지니까 그냥 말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성남시청장으로 오긴 왔는데 기분 좋게 온 게 아니라 이 사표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면서 이제 왔던 곳이 성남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사명이 주어지면 늘 최선을 다하기 때문에 성남에 있으면서도 많은 여러 가지 노력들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성남은 저에게는 아픈 곳이면서 또 새로운 출발을 했던 이런 곳이기도 합니다. 처음 들으셨죠? <laughs> 그런 특별한 인연이 있는 곳입니다. 얘기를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 많이 또 이렇게 흘러갔기 때문에 짧게 해도 되겠죠? 그렇죠? <laughs> 우선 첫째로 오늘이 무슨 날이냐? 이재명이 경찰에 나가야 되는 날입니다. 검찰에. 근데 안 나오고 도망갔어요. 어디로 갔을까요? 자기 아지트라고 생각하는 그런 광주로 가버렸어요. 그리고 이러쿵저러쿵 딴소리하고 앉아있어요. 이거를 누가 일정이 있어가지고 간 걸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. 검찰